넥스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넥스틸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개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 넥스틸 주주분들은 지금 매도를 할 게 아니라요, 한 주라도 더 담아야 되는 이 기회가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유튜브 검색창에 넥스틸 차분남이라고 치게 되면은 제 영상이 계속해서 뜹니다. 제가 계속 올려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저한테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는 왜 하락할까요? 이거였고요. 두 번째로는 언제까지 하락할까요? 이거였습니다. 언제까지 하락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시점이 이제 마지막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다음 주부터 볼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하락을 하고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급등이 나왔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하락을 하고 가파르게 상승이 단기간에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하락한 거 이유 있는 하락이다. 제가 이걸 말씀드립니다. 이유 있는 하락은요, 급등이 나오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급등이 나올 때 하락을 하고 급등이 나올 때 호재가 있어야 되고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야겠죠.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차트 분석을 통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해주셔야 되는 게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단 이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버튼 두 개만 눌러주시면 되시죠. 우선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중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금리 인하로 인해서 강관 업체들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이 타이밍이 왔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대선이 이제 종료가 되었고요. 이번 대선으로 인해서 강관 업체들이 다시 한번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이 타이밍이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앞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거는요, 정유 그리고 건설업체에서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트럼프가 공약을 걸었었기 때문에 이제 수급이 들어올 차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넥스틸의 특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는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넥스틸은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롤 벤더 강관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초기 비용이 많이 들긴 하지만 가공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정확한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생산을 굉장히 빨리 할 수도 있고 제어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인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강관 업체들 중에서 유일하게 넥스틸만 가지고 있는 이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모든 사이즈의 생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원하는 사이즈를 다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넥스틸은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공급 계약이 이루어지더라도 원활하게 다 맞출 수가 있다는 이 장점이 있죠. 그리고 롤 벤더 강관을 쓰기 때문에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이슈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다가 넥스틸에 굉장히 큰 호재가 또 발생을 했죠. 포항 석유공사 시추에 국내 최초로 시추 작업을 하기 때문에 국내 최초입니다. 넥스틸이 지속적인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국내 최초라는 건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넥스틸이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이번에 이슈로 인해서 지속적인 매출이 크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 넥스틸은 지속적으로 적자를 이룬 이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번에 흑자를 이루면서 오히려 대규모의 매출이 나오는 이런 상황이다. 그럼 지금 현재 상태는 뭐겠어요? 굉장히 주가가 저렴하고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기억하셔야 되는 거고요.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했다가 하락을 해도 얼마 차이 나진 않습니다. 지금 빠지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 자, 상승할 때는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걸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호재가 있냐 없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멀리 봤을 때 비전이 있는지 시장이 괜찮은지, 자, 호재가 연달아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한 굉장히 중요한 또 호재가 나옵니다. 이 호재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굉장히 큰 상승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이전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공사사님이 보내주셨고요. 동의를 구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자세히 보면요. 오늘 오전 여섯 시에 정보라고 남겨주셨고요. 에이치엘비, 금양, 에코, 삼전 들어간 것만 삼억이 넘는데 전부 다 손실 중이에요. 미치겠습니다. 다른 유튜브 보면 다 올라간다만 얘기하는데 차분남 전문가님은 분석 잘해주시더라고요. 방법 없어서 유료로 했다가 더 손실만 봤네요. 무료방에 많이 입장하는 이유가 있어 보여서 입장 부탁드리고 검색기도 알려주세요. 영상 보면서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 대부분이 큰 종목에 들어가셨어요. 대형 종목에 들어갔는데 이것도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지 그때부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대형 종목 굉장히 좋지만요. 타이밍 잘못 잡으면은 몇 년이고 기다려야 되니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포트를 짜서 어떤 식으로 회복을 해야 되는지 제안을 드려볼 거고요. 무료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검색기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따라 해보시면 됩니다. 무료방 입장해 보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셔서 바로 문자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문자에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무료 정보방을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대신에 손실을 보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을 보셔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만 꼭 입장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사연이 있으신 분들 사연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차트를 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곳인데요. 하락을 했다가 상승이 나온 구간, 이 구간이 있습니다. 자, 밑에서 지속적으로 받쳐지면서 수급이 들어왔죠. 수급이 들어오고 상승이 들어왔고요. 다시 한번 하락했을 때 이 지점하고 동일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부분, 이 부분을 유지하고 있다. 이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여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긴 뭐겠습니까? 고점에 만약에 매수를 하셨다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또한 넥스틸에 대해서 신규 진입이 궁금하셨던 분들 이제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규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상승이 나올 때 어떤 식으로 나와요? 넥스틸은 굉장히 가볍게 큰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만 보셔도 단기간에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언제 나오냐면요, 당장 다음 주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호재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속적인 매출이 크게 나오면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 호재에 대한 내용 그리고 상승할 때 이 타점 제대로 잡아보셔야겠죠. 이 내용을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면서 뉴스에서 찾아볼 수 없는 내용, 제가 항상 이런 것만 고집을 하죠. 뉴스에서 보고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다 끝난 내용이고요. 뉴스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모르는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기 때문에 무료 정보방에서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입장 방법 단 이 초면 됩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요, 바로 문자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문자에 여러분들이 스틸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위에 번호 공일공 삼구삼육 육삼사육 스틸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이전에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분들, 이번에 제가 자료로 좀 풀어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한번 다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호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이 큰 호재까지 다 공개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문의를 한 번 더 주셔라. 이걸 꼭 말씀을 드립니다. 타점 이번에 제대로 잡으면요, 이제부터 수익을 보는 거기 때문에 바닥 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꼭대기까지 수익을 보셔야겠죠. 저는 넥스틸 주주분들이 정말 수익을 많이 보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항상 올려서 내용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말 수익 많이 볼 수 있으니까요. 타이밍 잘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릴 큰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이 선물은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고요. 매일 꾸준히 수익을 본다는 건 뭐겠습니까? 복리구조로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하루 수익 보고 하루 손실 보게 되면은 계좌가 크게 늘 수가 없죠. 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바로 확인하셨을 텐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차분남의 추천 검색기가 있습니다. 종목수가 세 종목이 떴고요. 장이 시작되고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이 뜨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로운 종목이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단타 그리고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꾸준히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위에 보시면 관리 종목, 거래 정지, 정리매매, 불성실 공시 종목이 뜨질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종목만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포착된 종목들 보게 되면은 세 종목이 떴죠. 자, 첫 번째 종목 모나리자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삼 퍼센트대 시작해서 이십팔 퍼센트대까지 갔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종목 엘케이 삼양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영 퍼센트대 시작해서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십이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세 번째 종목 레몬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일 퍼센트대 시작을 해서 이십칠 퍼센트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십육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장이 시작되고 바로 포착이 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만 있었더라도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상위 일 퍼센트들은요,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무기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수익이 쌓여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누군가한테 정보를 받을 필요도 없고요. 뉴스를 볼 필요도 없고 종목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매일매일 종목이 뜨기 때문에 이 종목만 아침에 확인하셨다가 매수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포착이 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수 있지만 상승을 했을 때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계시죠? 무료 정보방에서 매도 타이밍도 잡아드리니까 따라서만 하시면 됩니다. 이 검색기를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건데요. 받는 방법 단 이 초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검색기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삼육 육삼사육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오늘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오십 분에게만 드릴 거고요. 이전에도 검색기를 못 받았다고 문자를 주신 분들 계세요. 오십 분이 넘었기 때문에 검색기 설치가 안 된 겁니다. 그 전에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 검색기를 받으시고 해주셔야 되는 거는 수익을 보시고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무리 수익 났다 입 아프게 말씀드려봐야 의미가 없죠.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보시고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꾸준하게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저 차분남 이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